로마서 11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샬롬! 온가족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바울이 복음을 다시 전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1장부터 8장까지 모든 사람의 죄의 비참한 상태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구원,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의 은혜를 전하고 있죠. 유대인에게서 헬라인에게까지 복음이 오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먼저 하나님 말씀을 가진 자들인데 하나님께 버려진 걸까요? 여기서 더 나아가 좀 더 깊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부르실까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책임지실까요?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 9장부터 11장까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유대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그 답으로 엘리야 이야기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그가 살던 시대는 북이스라엘 아합왕과 그의 왕비 이세벨이 있던 시대예요. 수도 사마리아 성을 그들이 건축할 때에 마치 예루살렘 성전처럼 성 자체를 우상을 예배하는 곳으로 만들었어요. 그곳에서 바알과 아세라와 또 그 밖에 우상을 섬기느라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에 엘리야는 하나님께 이를 고발하며 부르짖었어요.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그들이 모든 주의 선지자가 죽였습니다. 이제는 자신도 죽게 되었습니다. 하고 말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나를 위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 남겨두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복음을 거절한 유대인들 모두 버림받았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구원받나요? 지금 보기에는 모두 거절하는 것 같지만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은혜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대인들 중에 있다 말씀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혈통으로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핏줄이라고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모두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으로 택하신 사람들에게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죽였던 엘리야가 살던 그 시대 속에서도 7,000명을 남겨두신 것처럼 모두 예수님을 거절한 것처럼 보이는 유대인들 속에서 하나님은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남겨두신 거죠. 지금 온가족 예배를 함께 드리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 맞나요? 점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것 같은 지금 여러 가지 염려가 생깁니다. 예수님을 전한다고 믿는 사람이 생길까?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곳에서 나 혼자만, 우리 가정만 있는 것 같아서 위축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엘리야 시대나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매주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시고 서로 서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이를 통해 혼자가 아니야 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죠. 주중에 온 가족 예배를 통해서 온 가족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며 마음을 새롭게 하는 귀한 시간도 허락해 주시죠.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가족들의 얼굴을 바라보세요. 하나님이 부르신 그분의 백성입니다. 온 가족 예배를 통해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봅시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함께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세상에 무릎 꿇지 않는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귀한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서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